안녕하세요. 강동미즈여성병원 산부인과 전문의 강희석 원장입니다. 빈혈은 말 그대로 몸 안에 피가 적다는 의미입니다. 건강검진에서 무조건 시행하는 검사이고요. 많은 여성에서 빈혈이 있다고 나옵니다. 근데 빈혈 얘기를 왜 산부인과 의사가 할까요? 그것도 자궁근종 파트에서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전에 건강했던 생리를 하는 여성에게 빈혈이 있다면 99%는 산부인과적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여성 빈혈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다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원인은 출혈에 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빈혈이 있는 여성도 남들과 똑같이 피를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있으며 공장도 있습니다. 결국 정상인 사람과 비슷한 혹은 더 많은 양의 피를 생산해내지요. 하지만 몸 어디에선가 피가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에 빈혈이 되는 것입니다. 여성의 경우 피를 토한 적이 없고 혈변을 본 적이 없다면 생리로 빠져나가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생리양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생리를 받아서 그 양을 잴 수도 없고 양을 잰다 해도 비교 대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빈혈이 있는 많은 여성이 자신의 생리양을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심지어는 요즘에는 생리양이 좀 적어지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생리가 선지 해장국의 선지처럼 덩어리로 울컥하고 나온 적이 있다면 생리양이 아주 많다는 사인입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생리양이 많아질까요? 대표적인 것이 자궁근종입니다. 자궁근종은 자궁에 생기는 근육처럼 딱딱한 혹을 말합니다. 가임기 여성에서 발생하는 종양 가운데 가장 흔한 것으로 20에서 30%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되며 35세 이상이 되면 반 이상에서 발견되는 아주 흔한 질병입니다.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실제로는 빈도가 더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외래에서 만난 대부분의 근종 환자는 자궁에 물혹이 있어서 왔어요 라고 말하는데요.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 물이 차있지도 않고 난소에 물혹처럼 저절로 없어지는 경우도 절대로 없기 때문입니다. 이쯤에서 여러분들은 자궁 근종의 원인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텐데요. 몇 가지 의심되는 것이 있으나 아직 뚜렷한 원인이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자궁 근종은 위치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궁 내막 안에 있는 근종이 있고요. 두 번째, 근육층 안에 묻혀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궁 근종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는 근종으로 나뉩니다. 크기도 중요하지만 근종의 위치에 따라 증상이 다양하고 심한 정도도 다릅니다. 자궁 근종의 대표적인 증상은 생리통, 생리량 증가, 비정상 자궁 출혈, 아랫배 통증, 허리 통증, 만성 골반통, 불임 등 아주 다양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근종의 위치에 따라 증상 발현 시기와 정도가 다릅니다. 혹이 자궁 내막에 있는 경우는 크기가 작더라도 생리통이 심하며 생리양도 많고 분비물도 많습니다. 근육층 안에 있는 경우는 꽤 늦게까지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요. 자궁에 매달려 있는 경우는 꼬이면서 상당한 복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크기와 위치, 그리고 나머지 자궁 상태에 따라 증상의 정도가 다양하므로 한마디로 정리하기는 어렵습니다. 마치 무지개의 빨강색과 주황색 사이에 무수한 색이 존재하듯 자궁근종 환자들 사이에도 증상이 다양하며 그 정도도 개인마다 다릅니다. 다음 시간에 자궁근종에 관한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궁근종, 이것만 알면 웬만한 의사보다 낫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